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광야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례 광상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로 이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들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여호와의 진노의 날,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속히 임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때는 예, 모든 예, 은과 금을 의지하고 거기에 신뢰하는 자들은 결코 그 여호와의 진노의 날에서, 분노의 날에서 건짐을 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예, 그러면서 스바냐는 이 장 일 절에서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아주 다급하게 회개를 위한, 또한 통회를 위한 모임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 찾아라, 여호와를 찾으라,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모여서 할 것은 여호와를 찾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공의와 겸손을 구할 것입니다. 그러면 혹시 그날의 분노에서, 진노에서 구원을 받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스바냐는 여호와의 큰날, 다양한 용어로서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곧 가까이 왔음을 경고합니다. 물론 스바냐 이 경고로부터 약 오십여 년이 되지 않아서 주전 오백팔십육 년 유다는 앗수르에 의해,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당하는 그러한 참극을 맞이하게 되죠. 또한 이것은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분노의 날은 종말론적으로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 재림의 때의 심판과 구원의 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은과 그들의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서 건지지 못할 것이다. 바로 이들은 일 장 상반절에 앞에 보면 바로 그들은 이방인의 옷을 입고 또한 다른 서민들 또한 가난한 자들, 가난한 자들을 오히려 등치고 또한 그들을 포악질하면서 그들의 재산과 가산을 탐하는 그런 자들이었죠. 그런데 그렇게 긁어 모았던 은과 금이 결국 그들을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의 날은 십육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쟁이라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주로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심판과 환난의 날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모이는 것과 여호와를 찾는 것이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 이 장 삼 절에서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 겸손한 자들아 라고 겸손한 자들을 부릅니다. 자, 겸손한 자들은 앞에 설명한 것처럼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자들이죠. 즉 여호와의 여호와를 예, 여호와의 역사심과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여호와의 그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이 바로 겸손한 자들입니다. 바로 이들은 여호와, 여호와 맺은 그 언약 관계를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이런 겸손한 자들은 여호와의 진노의 날에, 진노의 날에 살아남을 것이다. 아, 그런데 이것은 뒤에 스바냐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여기서 곤고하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 이 장 삼 절에서 이 겸손한 자들과 같은 어원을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보면 내가 가난하고 또한 이 겸손하고 가난한 자들, 이들을 내가 남겨둘 것이다. 즉 심판과 진노의 날에 남겨둘 그 자들은 바로 겸손하고 가난한 자들입니다. 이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 겸손하고 가난한 백성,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이 겸손하다라는 것은 성품이 겸손하고 온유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뜻은 실제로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들, 경제적으로 빈천한 자들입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예, 비천하고 사회적으로 이렇게 천대받고 멸시받는 그런 자들이 바로 겸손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결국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힘없고 또한 가진 것이 없는 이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여호와 하나님만 신뢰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입니다.
일 장 십팔 절에서 부자들과 또한 부유한 자들, 권세 있는 자들은 그들이 가진 권력과 은과 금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겸손한 자들은, 또한 이 가난하고 곤고한 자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의지할 데가 없는 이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남겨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겸손한 자들, 또한 이 가난한 자들이 받을 이 구원에 대한 약속은 이 신약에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하신 산상수훈, 산상설교에서 드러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로 육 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들을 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가난하고 곤고하고 겸손한 자들입니다. 이들이 결국 예, 복을 받을 것이다. 바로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이 삼 장에서 이 장 일, 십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실제 돈이 없고 가난한 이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이것은 야고보서 이 사 장 육 절에 보면 사도 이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바로 이렇게 겸손한 자, 즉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이 사람들, 이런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사도 바울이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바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을 이렇게 인용하고 또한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낮-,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 바로 이 자기 겸손, 또한 이 누구든지 자기를 낮춤으로 겸손, 그 어떤 이 어떤 성품과 어떤 성정의 겸손뿐만 아니라 나는 가난하고 나는 정말로 비천한 자로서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없이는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루라도 하나님밖에, 하나님 없이는 살 수는 없다는 겸손하고 겸비하고 주님 앞에 또한 가난한 자, 또한 이렇게 곤고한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겸손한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을 바로 스바냐 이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런 겸손한 자들이 여호와를 찾으며 그의 공의와 겸손을 구할 때 그들은 마지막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그런 심판과 분노로부터 숨김을 받을 것이다. 즉 구원을 얻을 것이다. 남겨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로 겸손한 자는 어떤 성품과 성정이 문제가 아닌 것이죠. 바로 이 겸손한 자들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나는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앞에 스바냐가 이야기했듯이 권력이 있는 자, 은과 금에 또한 그 은과 금이 주는 그런 매력에 탐닉되어 탐욕하고 욕망하는 그런 자들이 결국 마지막 때 권력도 명예도 또한 그들의 재력도 재산도 어떠한 것도 그들의 구원을 담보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가진 권력이나 재력이나 재산이나 명예나 그런 우리가 가진 외적인 조건, 내적인 성품 이런 것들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만이, 구원의 은혜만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대안이시고 유일한 해결책이시고 유일한, 유일한 출구이시며 방법이시다. 나의 유일한 출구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자들, 그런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스바냐 시대에도 정말로 은과 금을 의지하던 자, 또한 권력과 명예를 의지하던 자는 결국 그날에 구원을 받지 못하고 오직 겸손한 자, 즉 가난하고 곤고하고 겸비하여 하나님만을 찾는 자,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자, 하나님만을 의탁하는 자가 결국은 그날의 진노로부터 숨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약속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에 탐닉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세상이 주는 그러한 그러한 매력과 유혹에 또한 미혹에 우리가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찾으며 의뢰하며 의탁하며 겸손한 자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